어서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자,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볼 텐데요. OkTaecyeon 씨입니다. 아, 지금 서현 씨와 함께 드라마 역시 하트 부자. 네, 하트 부자. 네. 정말 하트 부자. 이 포토를 정말 집어삼키는, 네, OkTaecyeon 씨의 다이나믹한 포토타임. 지금 취재진 여러분들께서 미소가 너무 가득한데요. 자, 다시 왼쪽도 다시 보여주시겠어요? 왼쪽. 우리 취재진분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좀 부탁드리고요. 그렇죠. 아, 지금 스캔까지 다 해주고 계십니다. 왼쪽과 오른쪽 끝까지 스캔을 다 해주고 계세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잠시 OkTaecyeon 씨를 좀 만나 뵙도록 할 텐데요. 지금 서현 씨와 함께 또 드라마 촬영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화이팅! <laughs>
영화 어떨 것 같으세요?
우선 거의 뭐 정보가 없이 왔는데 우선 데몬 헌터스고 거룩한 밤이니까 아주 오늘 밤이 굉장히 재밌고 거룩할 것 같습니다.
거룩한 영화 함께 하시면서 화이팅 좀 남겨주시죠.
네, 자, 거룩한 밤 화이팅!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천천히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.